잠깐. 당신 누구시고 여긴 왜 온 거죠? 전 의사예요. 죄수들 검사가 있어서요. 가방 안엔 뭐가 있죠?
Okay.
보세요. 아마 들여보내주실 수 있죠? 아니, 괜찮아요.
Okay.
하지만 환자가 보이는걸요? 그가 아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흠, 알렉스, 아픈 척해. 아, 나? 아, 맞아요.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심장이, 배가 모두 너무 아파요. 그래, 도움이 필요해 보이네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하... 안녕.
What?
드디어 데려왔어? 응, 너의 귀염둥이를 찾아왔어. 그리고 이 속임수가 날 구했어. 여기, 잡아. 우와, 귀여운데 이건 내 애완견이 아니야. 아추, 저리 가. 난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다고. 아추, 아직 난, 아추, 아직 재채기가 넘치지 않아. 아! 이런, 고양이가 다른 친구를 찾은 것 같은데 이 말썽꾸러기를 잡으러 가야지. 이건 뭐지?
What?
어? 뭐가 움직여. 동물인 것 같은데? 당신이 생각한 게 아니에요. 자, 멀리 도망가면 안 돼. 죄송해요. 오해가 있었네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무슨 저런 의사가 다 있어. 난 이 의사를 꼭 찾아야겠어. 잠깐만요. 응? 안녕하세요. 청소하러 왔어요. 검사 좀 할게요. 음, 괜찮은 것 같네. 근데 뭔가 이상해. 양동이 안을 좀 보여주세요. 양동이요? 무슨 말씀이시죠? 여기가 얼마나 더러운지 보세요. 저를 들여보내주세요. 조심해요, 조심해. 역시 이상해. 알렉스, 안녕? 어서 봐. 아마 너의 애완동물을 찾은 것 같아. 이번엔 양동이 안에 데려왔어. 이거 맞지? 황금빛 아기들. 봐. 금붕어? 이건 물고기잖아. 당연히 아니야. 뭐? 하지만 소리 지르지 마. 이런, 모두 쏟아버렸어. 얼른 조치를 취해야 해. 물고기들아, 미안하지만 방법이 없어.
됐다. 거기 무슨 일이세요? 소리가 들렸는데.
Uh-oh.
알렉스, 방금 뭐야? 갑자기 소화불량이 와서요. 이런, 왜 바로 말하지 않았나요? 왠지 이상하더니. 하지만 일단 나갈게요. 사라졌어. 맙소사, 물고기는 이제 편안하겠지? 하, 근데 왜 내 친구는 보이지 않는 거야? 너무 그리워. 자, 이제 누구도 들어가지 못해. 키야, 이거나 받아라. Oops. 안녕하세요. 수리하러 왔습니다.
Hmm.
도구들을 모두 가져왔어요. 안을 보여주세요. 그러죠.
Okay.
모두 필요한 것들이에요. 음, 그런 것 같군.
Hmm.
근데 혹시 절 도와줄 수 있나요? 의자 다리가 부러졌어요. 당연하죠. 일반 접착제가 있는데 가장 성능이 좋답니다. 음, 믿어도 되죠? 좋아요.
Oh, man!
따라오세요. 망가진 걸 보여줄게요. 거의 다 왔어.
Cool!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직 아니에요.
No.
우린 카메라도 고장이 났는데요. 빛이 들어오지도 않고 전구도 갈아야겠어요. 가능하시죠?
Let's go.
네네, 알겠어요. 에이, 알렉스. 청소를 좀 하지 않을래? 먼지떨이가 필요해. 여기 구멍을 뚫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만들지? 이걸로 가능할 것 같아. 안 돼. 드릴이 필요하겠어. 좋아, 여기. 이제 괜찮아졌어. 준비됐다. 이게 뭐지? 왜 이렇게 시끄러워? 걱정 마세요. 그냥 수리하고 있어요. 자, 구멍이 준비됐으니까 중요한 건 애완동물을 놔두는 거야. 이 아이가 알렉스의 아이길 바래. 이게 뭐지? 무슨 일이야? 이런. 알렉스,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무서운 걸 보기라도 한 거야? 이건 강아지 귀를 가진 돼지인가? 이런 이런.
그럼 새끼 돼지도 아니구나. 뭐 좋아, 또 찾아볼게. 응? 오, 냄새. 신발을 빨아야겠다. 쉿, 아기가 자고 있어요. 아빠에게 말하려고 왔어요. 잠깐만요. 일단 증명을 하세요. 여기 저희 가족 사진이에요. 오, 그럼 의심할 필요가 없겠네요. 아이와 좀 놀아도 되나요? 안 돼요. 자고 있어요. 뭐, 그럼 일단 들어오세요. 내 친구. 알렉스, 나 또 왔어. 못 알아보겠어? 나잖아, 밀라. 이번엔 너의 애완동물일 거야. 봐봐. 뭐, 맞지? 내 강아지, 내 친구. 드디어 너를 보는구나. 이리 오렴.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그나저나 아이를 위한 선물이 있어. 뭐지? 무슨 일이야? 이건 너무하잖아. 드디어 당신을 잡았군요. 알렉스와 같이 유치장에 들어가세요. 제발요, 도와주세요. 제가 뭘 잘못했죠? 전 죄가 없다고요. 이럴 수가, 내가 감옥에 갇히다니. 내보내줘.
Oh.
Please. 그럴 순 없지. 재밌게 보내. 안 돼, 살려주세요. 제발. 음, 굉장히 맛있는 젤리곰이야. 잠시만요. 치과에는 과자가 금지예요. 절 보지 마세요. 전 간호사라서 가능하지만 환자는 안 됩니다. 과자가 안 돼요? 코카콜라는 어떡하지? 그래, 내가 달콤한 코카콜라를 부어줄게. 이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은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잘 어울리게 넣어주는 거야. 아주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오, 정말 아름다워. 자, 들어가도 되나요?
God.
훔쳐보지 마세요. 감사해요. 어디를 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너무 바빴어요. 전 치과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진료받을 준비가 되었어요. 치통이 너무 심하네요. 이빨이 좀 아파요. 저기요.
Okay.
이빨이 아프다니깐요. 오, 당연하죠. 어, 그런데 목이 좀 말라. 코카콜라를 조금 마셔볼까?
자, 이제 진료를 조금 시작해볼까? 자, 아름다운 아가씨, 잠시만요. 가슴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이건 콜라를 넣은 가짜야. 이럴 수가. 난 이것을 가져갈게요. 압수함에 넣을게요. 음, 안 돼. 누구에게도 내 간식을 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한번 보여주러 가자. 스프라이트 한 병과 내용물이 필요해. 케이스에 붓고 젤리 이빨을 넣어줘. 준비됐어. 잠시만요. 무엇을 가지고 계세요? 아, 이건 이빨이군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주유씨. 잠시만요. 잠시 후에 스프라이트를 마실 수 있겠다. 무슨 소리지? 무언가 마셨어요? 이상한걸. 사라졌어. 그럼 또 마셔볼까? 다시 들리는데 무슨 일이세요? 아하, 정말 신뢰하고 있어. 지금은 오, 젤리를 먹고 있군요. 치과에서. 감히. 그러면 안 돼요. 진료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어서 나가세요. 과자는 치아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버리세요. 뭐? 과자가 안 된다고? 간호사 옆에서 과자를 몰래 숨기는 방법에 대해 아이디어가 급히 필요해. 그렇군. 간호사로 변신할 거야. 그렇다면 확실히 나를 막지 못할 거야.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뭐, 들어갈게요. 휴, 별 문제 없이 지나갔어. 자, 여행 가방조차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거야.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키캣이야. 어? 안녕하세요, 제 것을요? 어, 네, 알겠습니다. 오, 그렇지. 이게 어울리겠다. 주사를 놓아야겠어. 자, 아 해보세요. 네, 네, 이렇게요. 저기 새가 저에게 당신은 치과 의사가 아니라고 하더군요.
Hey!
뭐? 저 사기꾼을 잡아. 안녕하세요. 어, 안 돼요. 과자라니. 과자는 반입 금지예요. 이것을 가져다가 다른 과자와 함께 서랍에 넣어둘게요. 과자가 안 된다니. 그렇다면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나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 지갑에 리모컨을 가지고 다니거든. 이렇게 커다란 거미 리모컨. 음, 정말 굉장한걸? 자, 나의 손녀야. 나에게 예쁜 것이 있지. 어, 이건 뭐니? 뭔가 이상한걸? 뭔가 내 다리를 기어다니고 있어. 나 기절할 것 같아.
Oh my God. Oops.
어, 안 돼요. 아직 치료를 못했는데. 일어나셔야 해요. 여기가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전 진료받으러 왔어요. 저 의사 선생님. 오, 네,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살펴봐야 하거든요. 네, 아주 좋아요. 집중하고 있을 동안 키캣을 먹자. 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자, 칼, 어서 이리 와. 아무 불만 없이. 오, 잠시만요. 거미. 내 치과에 이런 건 안 돼요. 어, 당신이 제 칼을 죽였나요? 자, 초콜릿은 안 돼요. 방해를 하다니. 어떻게 치과에 이런 걸 자꾸 들고 오는 거요? 음, 잠시만요. 이 표시 보이세요? 과자는 반입 금지랍니다. 어, 알겠어요. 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Stop!
잠시만요. 이 표시 보세요.
Oh, no!
음, 이럴 수가.
Bingo.
아하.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어.
What?
어, 어디 갔지? 너무 이상한걸? 하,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 그럼 해보자. 구강청결제 한 병만 있으면 내용물을 안전하게 비울 수 있어. 준비됐어. 지금 자세히 살펴봐. 난 스프라이트를 구강청결제 병에 붓고 뚜껑을 닫을 거야. 아주 훌륭해. 껌을 튜브로 치약을 만들고 이렇게 닫아줘. 음, 너무 맛있어. 잠시만요. 과자 있으신가요? 이게 뭐죠? 구강청결제와 치약? 음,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감사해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보고 있으세요. 네, 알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요. 아, 그렇다면 먼저 브러쉬로 치약을 묻혀서 이렇게 닦는 거구나. 네, 아주 완벽해요. 정확해요. 네, 그렇다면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구강청결제는 다시 뱉으면 돼요. 왜요? 전 마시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이건 마시면 안 돼요. 이건 과자 음료군요. 저를 속이셨어요.
친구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자, 들어가세요. 어, 안 돼. 할 수 없어. 나 너무 무서워. 넌 어때? 알았어. 내가 먼저 갈게. 서두르지 마. 잠시만요. 과자를 확인해 볼게요. 초콜릿이 있네요. 이건 압수해야 돼요. 이건 들고 갈 수 없으니까요. 음, 어떻게 해야 하지? 음, 그렇지. 곰을 여기로 데려오는 건 아무도 반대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그것을 최대한 활용해야 해. 곰아, 네가 날 도와줘야 해. 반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속이 좀 어지럽잖아? 과자를 숨겨야 하는데. 그럼 가보자. 잠시만요. 곰 안에 무엇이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요. 곰을 빼앗다니. 전 그거 없이 살 수 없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조용히 하고 들어가세요. 어우, 내 불쌍한 귀. 안녕하세요. 치료하러 왔어요.
What?
의사 선생님, 주무시나요? 어, 누구세요? 네, 어, 잠시만요. 자, 입을 여시고. 여기 곰은 저에게 주세요. 방해가 되거든요. 안 돼요. 곰은 포기할 수 없어요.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계세요. 자, 그럼 조금 먹어볼까, 과자를? 난 참을 수 없어. 얌, 너무 맛있어. 자, 이제 숨겨야 해. 잠시만요. 사탕은 내고 통과하셔야 돼요.
Come on!
음식은 압수해요. 과자를 내야 해? 그럴 순 없어. 자, 이건 주셔야 해요. 이제 약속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죠? 음, 그럴 수가. 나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Oh.
오, 환풍구? 그렇지. 지금 바로 치과로 건너가 보자. 과자는 어느 순간부터 끊어야지만 어쩔 수 없어. 자, 착륙이 부드럽진 않지만 갈 수 있겠어. 다음은 어디로 가야지? 오, 이게 뭐야? 나 떨어져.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결국 도착했으니까. 의사 선생님? 오, 뭐 하고 계세요? 어, 그렇구나. 압수한 과자를 먹고 계셨네요. 오, 드실래요? 이래서 과자를 압수하셨군요. 침묵을 위해 저에게도 키캣을 주세요.
Mmm, yummy.
너무 맛있다.
뭐가 그렇게 많아? 난 이렇게 많은 마늘을 먹고 싶지 않아. 메리, 우린 별로 운이 없다. 뭐라고? 나도 마늘이네. 젠장, 이거 먹으면 토할 텐데. 너무 싫어. <laughs> 얘들아, 너는 정말 운이 없구나. 그래서 너희가 부럽지 않아. 하지만 난 좀 행운이야. 봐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단 한 개의 마늘? 이런 건 빨리 먹을 수 있지. 장난하는 거지? 그럼 네가 먼저 네 마늘을 먹어. 그야 쉽지. 하지만 일단 마늘을 까야 돼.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내 힘이 센 손뿐이지. 와, 너 정말 힘이 세구나. 대단해. 이제 봐봐. 내가 어떻게 이걸 찡그리지도 않고 다 먹는지 보고 배우라고. 이야, 왜, 이게 역겨울 때가 정말 최악이야. 이제 나한테서 마늘 냄새가 날 거야. 아니야, 난 더 이상 이걸 먹지 않을 거야. 안 먹긴 규칙이 그런데 게다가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어떻게 하면 너에게 이 마늘을 먹일 수 있을지. 그걸 위해 특별한 기계도 있다고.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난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건 마늘 분쇄기. 정말 편안한 물건이지. 자, 첼시 입 벌려봐. 마늘 파티가 널 기다리고 있어. 싫어. 싫다면 할 수 없이 억지로 네 입에 마늘을 쑤셔 넣어야지. 다 됐네. 오, 이거 정말 역겨워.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최악이야. 왠지 속이 너무 안 좋아. 그러게, 우리도 마찬가지야. 이 마늘 냄새가 너무 심해. 껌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맞아. 마침 나한테 껌이 몇 개 있어. 대단해. 고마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네. 이제 됐다. 냄새가 없어졌어. 널 도울 수도 있어서 기뻐. 이제 내가 마늘을 먹을 차례네. 내 차례. 그런데 왜 이런 예쁜 걸 먹어야 돼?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봐봐. 이제 이건 마늘이 아니라 진짜 액세서리야. 정말 예쁘지 않아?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하지 마. 빨리 먹어. 무슨 소리를 하던 간에 넌 그걸 꼭 먹어야 돼. 그러니까 빨리 해. 어, 너네 참 심심하게 산다. 전 그래야 한다면 난 당연히 이걸 먹어야지. 하지만 조금 다른 방법으로 먹을 거야. 끝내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 그걸 위해서 필요한 건 그저 평범한 컵이야. 이제 이 컵의 껍질을 제거하는 걸 도와줄 거야. 그냥 컵을 흔들기만 하면 돼. 이렇게. 됐다. 이제 이런 마늘을 먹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지. 간다. 오, 이런, 너무 역겨워. 무슨 짓을 해도 마찬가지야.
Oh no! What?
으, 너 때문에 이 방 전체 냄새가 너무 나빠. 괜찮아. 뭘 해야 될지 알겠어. 이 방향제가 우리를 도와줄 거야. 어, 정말 그러네. 하지만 메리에게서는 아직 냄새가 나는데? 느껴져? 그러네. 메리 입이 꼭 쓰레기통 같아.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 방향제가 도움이 될 거야. 이번에도 됐다. 멋져. 그래, 맞아. 이제 냄새는 안 나. 하지만 방향제 맛은 마늘보다 훨씬 나빠. 좋은 냄새를 위해선 좀 참아야지. 릴리야, 이번엔 네 차례야. 그래, 너네들 정말 내가 이런 걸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 그런 것 같네. 알았어, 해볼게.
저 역겨운 걸 좀 봐봐. 릴리가 마늘을 통째로 먹고 있어. 이건 불가능해. 불가능한 건 없어. 나 도저히 못하겠어.
No! What?
일어나. 릴리가 거의 다 먹었어. 그래, 나 다 먹었어. 이건 진짜 지옥이었어. 그리고 아마도 이번엔 지옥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오, 우리는 빨리 저 나쁜 냄새의 근원을 막아야 해. 맞아, 어항이 있었지? 안 돼, 내보내줘, 제발. 숨막혀 죽을 것 같아. 몇 분 누워있다가 일어날 거야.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좀 쉴 수 있게 됐어. 이런, 나는 콜라캔 하나뿐이네. 그래도 나는 훨씬 많아. 봐봐. 한 화면에 들어가지도 않아. 네가 더 많다고? 웃기네. 너 내 콜라캔 탑을 보기나 했어. 조용히 부러워나 해. 얘들아, 물론 릴리, 네가 우리 중에 제일 운이 없네. 그래서 뭐, 그래도 난 제일 먼저 다 마실 수 있어. 너무 맛있다. 남은 건 캔을 치우는 것뿐이야. 됐다. 한 방에 찌그러뜨렸어. 대단하다. 근데 더 대단한 건 내가 콜라를 마실 차례가 왔다는 거야. 일단 모든 캔 뚜껑을 다 열어야겠어. 그래, 여는데 참 오래 걸리네. 그래도 재미있어. 그냥 난 이렇게 많은 캔을 따는 순간을 즐기고 싶어. 하지만 너무 걱정 마. 마시는 건 빨리 할 테니까. 왜냐면 나는 여러 갈래로 나누어진 큰 빨대를 가지고 있거든. 참, 이거 내가 만든 작품이야. 오, 맛있는데? 정말 맛있어. 다 마셨다. 몇 초 안 걸렸지? 이건 거스름돈이야. 아우, 더러워. 에이, 너무 화내지 말고 네 콜라나 마셔. 좋아, 이건 정말 굉장해. 근데 이게 뭐야? 콜라탑에서 펩시캔이 뭐라고 있는 거지? 거긴 네 자리가 아니야, 이런 스파이. 무슨 짓이야? 이게 우리 거의 죽을 뻔했다고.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얘들아, 지금 화낼 때가 아니야. 이 놀라운 콜라의 맛을 음미할 시간이지. 네 배에 구멍이라도 난 거야? 어떻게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지? 나도 몰라. 근데 뭔가가 도로 나오려고 하는데.
Hey!
오, 이런. 꼭 선풍기 같네. 굉장해. 재밌었어. 와, 난 석류가 너무 좋아. 특히 많이 있을 때는 하나, 둘, 셋. 어쨌든 많아. 난 한 개뿐이야. 이건 불공평해. 너희들 내 석류 무더기 봤어? 난 평생 저만큼 다 못 먹을 거야. 아무래도 나는 석류가 하나뿐이니 나부터 시작해야겠지.
음,
일단 잘라야 돼. 우리는 자르지 마. 걱정 마. 이건 석류 자를 때만 필요하지. 이제 저 안에서 석류알을 어떻게 빼낼지 생각해 봐야겠어. 맞아. 쪽집게가 필요해.
음.
그래, 쪽집게로 집으면 될 거야. 해볼까? 와, 정말 맛있다. 게다가 손에 묻지도 않아. 이 쪽집게는 정말 딱 맞는 도구야. 하나씩 빼내야 하니까. 좀 빨리 해. 보고 있는 것도 지겨워 죽겠어. 너희는 심심할지 몰라도 나는 재밌어. 특히 이걸 먹을 생각을 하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 화내지 마. 다 했어. 이제 이 석류알들을 먹을 일만 남았네. 오, 정말 맛있다. 메리, 이제 네 차례야. 정말 맛있었어. 만세, 드디어. 그런데 이걸 어떻게 열지? 너무 딱딱한데? 아니면 네가 약해 빠졌던가? 하하. 아니거든. 내가 약하다니? 난 이 석류들을 맨손으로 열 수도 있다고. 세상에, 저 힘 좀 봐.
Um, uh.
너 정말이지 무식해 보여. 그래도 너네들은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상상도 못할걸. 정말 놀라운 맛이야. 아, 아프잖아. 뭘 그런 걸 가지고 참아. 네 이빨을 봤어야 되는데 이가 너무 빨개서 꼭 석류알처럼 보여. 그만 웃고 먹기나 해. 맞아, 나도 석류가 한 무더기 있었지. 릴리, 저것 좀 줘. 빨리. 저거라니? 뭐를 달라고? 릴리, 바보짓 하지 마. 칼 말이야. 칼이 필요해. 고마워. 이제야 석류를 자를 수 있겠네. 왜 그렇게 이상하게 잘라? 그렇게 하면 불편할 텐데. 내가 왜 이렇게 자르는지 너희가 궁금해할 줄 알았어. 다 내가 얼마 전에 찾은 도구 때문이야. 봐봐, 얼마나 큰지. 세상에. 여기다 석류를 넣고 아래에 컵을 놓으면 돼. 그러면 맛있는 석류 주스가 된다고. 나는 석류가 많으니까 주스 한 컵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야. 그리고 분명히 엄청 맛있을 거고. 너 주스 한 잔을 위해 이 많은 석류를 다 쓴 거야? 그래도 이런 주스가 나왔잖아. 정말 맛있는 게. 먹어볼까?
어, 너무 맛있어. 아우, 너무 신데? 우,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런 게 마음에 들어. 봐봐, 이걸 한 번에 다 마실 테니까. 너 미친 거 아니야? 천만에, 이건 정말 맛있고 또 건강에도 좋다고.